안녕하세요 여러분, 유기화학 강사 최윤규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과정으로 여러분과 함께 학교별 특강을 진행할 건데요. 이제 첫 번째로 진행할 학교는 단국대학교입니다. 여러분, 학교별 특강은 이제 다음과 같이 진행하려고 합니다. 공통적으로 이제 첫 번째로 최신 기출문제의 출제 범위, 출제 영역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그런 다음에 최신 기출문제를 다시 한번 풀어봐야겠죠. 관련된 개념과 이론을 정리하면서 기출문제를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출제 가능한 예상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테니까요. 모든 학교별 특강은 이렇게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저랑 같이 이제 뭐 기출문제 풀이 과정을 수강한 친구들은 단국대학에서 추, 출제된 문제가 어떤 문제인지 잘 복습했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잘 복습하는 게 중요하고, 아직까지도 여러분 최신 기출된 단국대학교에서 최신 기출된 유기문제를 접해보지 못한 친구들은 이 특강만이라도 잘 공부해서 여러분 단국대학교 지원하고자 하는 친구들은 준비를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최신 기출문제로 출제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고루고루 출제가 됐어요. 단국대학교에서는 고루고루 유기화학이 출제가 되었는데, 지금 보면 첫 번째로 결합과 구조죠. 일 장에서 결합과 구조인데 필수이론 일 장, 뭐 유기화학의 일 챕터는 다 결합과 구조, 구조와 결합인데, 여기서 혼성 오비탈, 그리고 화합물의 기하 구조, 그리고 결합과 같은 개념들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입체화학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되었는데요. 입체화학, stereochemistry, 우리 필수 이론으로는 오 장이 되겠죠. 그래서 뭐 화합물의 관계, chiral 중심, 그리고 chiral 중심의 절대 배열 따지는 것들, 이런 개념들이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제가 늘 강조하는 유기화학의 진입 장벽이라고 하는 일 장 결합과 구조부터 오 장 입체학까지를 잘 준비하면 일 번, 이 번 문제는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의자 형태에 대한 이해는 어디서 공부하죠? 우리가 의자 형태에 대한 이해는 사이클로알케인에서 의자 형태에 대해서 공부하죠. 이 의자 형태를 이해한 다음에 우리는 이 의자 형태를 이투 제거 반응에 써먹어야 됩니다. 그죠? 안티 준평면 제거가 매우 중요한 이투 반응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 할로젠 알킬이죠. 따지고 보면 얘는. 그러니까 할로젠 알킬하고 사이클로알케인을 동시에 알아야 되는데, 작용기로 따지면 할로젠 알킬의 반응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이투 반응에 대한 어, 지식이 필요한 거죠. 자, 사 번은요. 또 할로젠 알킬의 문제, 할로젠 알킬의 문제인데 친핵성 치환 반응인데 일 분자 친핵성 치환 반응, 이 분자 친핵성 치환 반응이니까 에스엔 원 반응, 에스엔 투 반응이니까 얘도 작용기로 따지면 할로젠 알킬의 잘 공부해주면 됩니다. 우리 필수 이론 기준으로 할로젠 알킬의 치환 반응과 제거 반응은 육 장과 칠 장, 입체화학이 끝나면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 번은 이제 방향족 화합물 aromaticity를 갖는 거 찾아라. 무슨 얘기죠? 네 가지 조건, 고리냐, 뭐 평면이냐, 그죠? 고리가 conjugation 되어 있냐, 어, 사 엔 플러스 이 개의 파이 전자가 있냐를 기준으로 방향족 구조를 찾는 것. 뭐 이거는 단국대뿐만 아니라 여러 학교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 유형입니다. 그죠? 그래서 일 번에서 오 번까지가 이제 방향족 화합물이고요. 육 번을 보면 작용기 변환이라고 해서 알켄의 제법인데 어떤 반응이 문제가 출제가 되었냐면 위티그 반응이라고 해서 알켄을 만드는 거죠. 알데하이드 케톤과 enolide를 반응시켜서 우리는 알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필수 이론 기준으로 십사 장 알데하이드 케톤에서 공부했던 내용이고요. 그리고 카보닐 화합물의 알파 치환 반응, 그죠? 이때 우리가 필요한 개념이 enol keto tautomerization이에요. 그죠? 카보닐 화합물을 enol 또는 enol 음이온으로 전환해서 카보닐 화합물을 친핵체로 사용한 다음에 치환 반응을 일으킬 수가 있죠. 우리 필수 이론 기준으로는 십팔 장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일 겁니다. 자, 그리고 팔 번은 일삼 부타다이엔은 conjugation 된 diene으로서, 그죠? 우리가 비편재화 파익에서 다루는 내용입니다. 맞죠? 여기에서 이제 엠오 이론을 우리가 조금 공부를 하죠. 그죠? 그래서 이 엠오를 통해서 최대, 최대 흡수 파장 lambda max에 관련된 내용, 내용 그리고 HOMO, HOMO-LUMO라고 부르는 경계궤도 함수에 관련된 내용을 공부했습니다. 맞죠? 유기금속화학 특강에서도 제가 다뤘던 내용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여덟 가지의 출제 개념, 출제 영역을 나눠봤는데요. 여러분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소위 말한 유기원입니다. 그래서 일 장 결합과 구조부터 이제 십삼 장 방향족 화합물까지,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예전 피트 범위까지를 잘 공부하시면 다섯 문제는 정확하게 풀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육 번하고 칠 번은 정확하게 어, 카보닐 화합물의 반응이니까 유기이에서 출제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유기이에 출제가 된 것이고, 팔 번은 이제 최대 흡수 파장 lambda max에 관련된 내용인데 얘는 유브이 visible에서 얘기하는 거죠. 유브이 visible. 그러니까 분광학에서 lambda max 얘기를 좀 했을 겁니다. 다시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죠. 네, 그리고 경계궤도 함수는 에프엠오라고 해서 호모와 루모에 관련된 내용인데 얘는 유기금속화학에서 고리협동 반응할 때 제가 다시 소개한 내용들입니다. 다 공부했던 내용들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지금까지 제 커리를 잘 따라왔던 친구들은, 오, 오신 친구들은 여기 있는 개념들이 새로운 개념들이 전혀 없을 거예요. 다시 한번 잘 복습하고 어, 부족한 부분들 make up 하시면 되고요. 어, 저랑 같이 하, 공부하지 않더, 않았고 이 특강을 통해서 제 강의를 수강하는 친구들은요, 다시 한번 정확하게 단국대에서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는지 다시 한번 잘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 <laughs> 이미 풀어보셨을 수도 있지만 못 풀어본 문제일 수도 있잖아요. 그죠? 단국대학교에서 출제, 기출이 된 문제가 이런 문제구나 한번 여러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상문제 통해서 다시 한번 연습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단국대학교는 유기화학을 그래도 꽤 알차게 내는 편이네요. 그죠? 유기일, 유기이, 그리고 뭐 분광학. 이 분광학이라고 보긴 좀 애매모호한 측면이 있긴 하지만 유브이 비지블에 관련된 내용이니까요. 예, 분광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유기화학을 좀 공부해야 되는 학교가 바로 단국대학교 어, 유기화학 편입 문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단국대학교에서 어떤 문제가 출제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시면 탄소 세 개, H 네 개, 그죠? 탄소 세 개, H 네 개니까 씨 삼 에이치 사죠. 맞죠? 예, 그러면 탄소가 세 개 있으니까 어, 최대로 가질 수 있는 수소 개수는 이 엔 플러스 이 개죠. 탄소가 엔 개 있을 때 최대로 가질 수 있는 수소의 개수는 이 엔 플러스 이 개니까 여덟 개의 수소가 가능한데 실제로 네 개밖에 없네요. 그죠? 팔에서 사를 빼주고 여기다 나누기 이 하면 이때 계산되어진 값이 우리가 불포화도입니다. 불포화도. 그죠? 불포화도가 이란 얘기는, 그죠? 파이 결합이 두 개 있거나 또는 고리가 두 개 있거나 파이 결합 한 개, 고리 한 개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맞죠? 그러니까 불포화도가 의미하는 바가 분자 내에 존재하는 고리와 파이 결합의 개수가 바로 그 분자의 불포화도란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프로핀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프로파인이라고 보통 하는데 뭐 교수님이 조금 연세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죠? 그러면 탄소 세 개짜리 알카인이니까 탄소 탄소 삼중 결합이 하나 있고, 맞죠? 탄소 하나만 더 붙여주면 되니까 여기는 씨에이치 쓰리가 되겠네요. 맞죠? 이게 프로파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사이클로프로펜, 그죠? 삼각형 고리에 이렇게 이중결합이 하나 있는 거, 그죠? 사이클로프로펜. 그리고 프로파다이엔이라 했죠. 프로파다이엔. 어. 피알오피, 요게 탄소 세 개를 의미하는 거죠. 이중결합이 두 개 있다는 얘기예요. 탄소 세 개가 있는데 이중결합이 두 개 있다는 얘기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H가 두 개, 여기도 H가 두 개. 맞죠? 그러면 이 녀석들이 다 탄소 세 개, H 네 개인 거 맞죠? 삼각형 고리를 확인해 보더라도 수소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있으니까 아, 수소가 네 개 이렇게. 맞죠? 프로파인도 여기 세 개, 여기 한 개, 수소 네 개죠. 맞죠? 불포화도가 다 뭐다? 이죠? 불포화도가 이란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분자식을 모르더라도, 확인하지 않더라도 여긴 파이 결합이 두 개니까 불포화도가 이고요. 얘는 파이 결합 한 개, 고리 한, 한 개가 있으니까 불포화도 이고요. 얘는 파이 결합 두 개가 있으니까 불포화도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자, 기억 보시면 프로파인, 프로핀에는 두 개의 에스피 혼성궤도, 혼성궤도라고 한 건 오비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궤도함수가 보통 오비탈이라고 하니까 혼성 오비탈, 궤도함수가 오비탈이에요. 이 궤도함수라고 하면 이거 오비탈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탄소가 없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 탄소하고 이 탄소의 혼성이 다 뭐죠? 에스피, 에스피죠. 두 개 존재하죠. 예, 그래서 기역은 잘못된 선지입니다. 원자단이 두 개일 때, 중심 원자 주위에 원자단이 두 개일 때, 그죠? 원자단이 두 개일 때 이 중심 원자의 혼성은 에스피 혼성이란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원자단의 개념으로 우리는 중심 원자의 혼성을 판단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 잘 어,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잘못된 선지네요. 자, 니은 보시면 프로파다이엔은 평면 구조다라고 했는데요. 자, 이거 많이 했던 거죠. 우리가 입체학에서도 했고 결합과 구조 일 장에서도 했던 내용입니다. 자, 이 중심 탄소의 혼성이 원자단이 양쪽에 탄소가 두 개 있으니까 에스피예요. 그죠? 양쪽에 있는 말단에 있는 두 탄소들은, 그죠? 원자단이 세 개죠. 수소 두 개, 탄소 하나니까, 맞죠? 에스피투 혼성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맞죠? 그러면 우리가 이 구조를 정말 많이 연습을 한 것 같은데 시그마 결합들을 이렇게 다 표현을 해주면, 그죠? 단일 결합이죠. 중심 원자의 혼성이 에스피란 얘기는 혼성에 참여하지 않은 피오비탈이 두 개 존재한다는 얘기니까, 그죠? 이렇게 Y축으로 피오비탈이 하나 있는 것하고 Z축, 그러니까 칠판 앞뒤로 이렇게 피오비탈이 하나 꽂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탄소는 녹색 피오비탈로 이렇게 파이 결합을 만들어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는 이 파이 결합은 칠판 앞뒤로 존재하는 피오비탈과 중첩되어서 파이 결합을 만들 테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맞죠? 그러면 생략된 수소를 입체 구조를 고려했을 때, 여러분 에스피투 혼성의 삼각평면을 고려했을 때 수소를 표현하는 방법은 얘는 칠판 앞쪽으로 수소가 하나 튀어나오고 칠판 뒤쪽으로 수소가 하나 들어가 있는 구조를 표현하셔야 되고요. 얘는 칠판 위에 H가 이렇게 두 개 있는 것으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양쪽에 있는 에스피투의 삼각평면, 이 에스피투의 평면이 서로 몇 도를 이루고 있다? 구십 도를 이루고 있다. 얘는 칠판 면이고 얘는 칠판 앞뒤가 되니까 구십 도죠. 그러니까 완벽한 평면 구조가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평면 구조라고 표현했으니까 얘는 틀린 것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됐죠? 예. 뭐 평면 구조가 되려면 이런 탄소탄소 이중결합에 이런 알켄 같은 경우야, 맞죠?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면 여섯 개의 원자가 다 어디 위에 있다? 칠판 위에 있다. 동일 평면에 있다라고 표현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니은도 틀렸네요. 자, 탄소, 탄소, 탄소 결합각이 가장 작은 것은 누구냐라고 물었잖아요. 지금 에스피 혼성이니까 첫 번째 구조는 하나, 둘, 셋, 맞죠? 그럼 얘는 몇 도?
팔십 도겠죠? 얘는 삼각형 고리니까 뭐 요렇게 보면 C, C, C 이렇게 보면 몇 도? 육십 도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오케이? 맞죠? 그럼 얘는 C, C, C 이거는 백팔십 도가 될 테고, 맞죠? 예, 그러니까 가장 작은 것은 누구죠? 삼각형 고리에 존재하는 탄소, 탄소, 탄소 요 결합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클로프로펜이다. 그래서 디귿 선지는 올바른 선지로 이해할 수 있으니까 정답은 이 번으로 여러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